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오월 삼일 주일 아침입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His Story 어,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예수님의 그 가르치심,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했던 그 내용이 엄청난 권위가 있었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시는데 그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또 그 가르치시는 방법들이 기존의 사람들이 뭐 서기관이든 바리새인들이든 어, 제사장들이든 이런 사람들에게 듣는 것과는 다르게 너무 귀에 와닿고 너무 우리 삶에 어, 가까이 체험되는 것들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런 놀라운 가르침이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그들을 가르쳐야 하는 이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비해 너무 부족했던 거예요. 어려운 말도 쓰고 못 알아듣는 이야기를 하고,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기관들의 가르침과는 다르게 아, 정말 쏙쏙 와 닿는 거죠. 시장의 언어를 사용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표현과 방법들을 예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놀라운 가르침은 어디에서 있었을까? 그 놀라운 가르침은 바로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삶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늘 하늘 아버지께 지혜를 구하시고 또 성령께서 예수님의 사역과 함께 동행하여 주셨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가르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도 오늘을 살아갈 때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 성령님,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성령님, 저의 생각과 말과 행동들에 성령님의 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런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저는 어떤 부분을 묵상하게 됐냐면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에 보면 귀신들이 하는 말이에요. 나사렛 예수여, 어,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니이다. 예, 이제 귀신들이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우리말 성경에서는 어, 꾸짖으시고 잠잠해라, 나와라 이런 느낌인데, 이 영어 성경은 굉장히 와닿아요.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니까 be quiet 이렇게 말하죠. Be quiet. 우리 이거 알죠? <laughs> 닥쳐! 예, 뭐 그렇죠. 닥쳐. 입 다물어. 어. 잠잠해라보다 silence보다 더 강한 거죠. Be quiet. 입, 너 입 다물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에게 입 다물어. 그러니까 더 세게 말하면 너 입 닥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 거예요? 왜 예수님이 귀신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은 지금 이 사역들을 이제 막 시작하시고 감당하시는 데 있어서 귀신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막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막 드러내놓고 떠들고 시끄럽게 하고. 여러분, 귀신들이요, 우리들에게 이렇게 뭔가 우리에게 속삭이고 또 우리들로 하여금 이 귀신들이 자꾸만 속게 만드는 여러 것들이 있어요. 뭐 우리가 보는 영상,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끊임없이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이렇게 거짓말과 속임수를 해요. 그러면 이 악한 것들이 하는 거짓말과 속임수, 뭐 점을 본다든지 뭐 타로를 친다든지 오늘의 운세를 본다든지, 그 모든 것들의 결론이 뭐예요? 우리를 속이는 거죠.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뭔가 도와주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결국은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귀신의 멍에에 딱 참여시키는 거예요. 우리를 잡아매서 그 덫에, 함정에 빠뜨리게 만드는 게 귀신의 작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막 이렇게 초기에 어, 펼쳐지려고 하는 가운데 귀신이 이렇게 하는 말로 인해 사람들이 오해하고 사람들이 귀신의 영향을 받지 않게 하시려고 입 다물어라, 떠들지 마라, 나가라, 썩 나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렇게 악한 것들이 틈타려고 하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우리의 생각, 우리 눈으로 보는 것, 우리 마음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것들, 또 누군가가 막 얘기해요. 아, 어디 갔는데 뭐 이런 게 되게 좋았어. 뭐 그 사람한테 이걸 물어보니까 뭐 잘 말해주던데 뭐 이런 약간 뭔가 영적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것들. 그러나 우리 삶의 모든 해답은 이미 성경 안에 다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해답을 다 주셨어요. 이 안에서 우리가 깨달음의 시기, 답을 이해하는 시기만 좀 차이가 있을 뿐이지 모든 해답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고 구원에 대한 영원한 길을 아는 모든 비밀은 성경 안에 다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귀신이 하는 허탄한 것들에 마음을, 틈을 열어주지 않도록 경계해야 될 거예요. 세 번째로 저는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됐어요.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의 내용은 뭐냐면, 저물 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제 병을 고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각양 병자, 귀신 들린 자를 다 데려오는 거예요. 온 동네가 예수님이 머물러 계신 그 집 앞에 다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각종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 들린 자들 귀신을 쫓아내주시고 귀신이 막 떠들려고 하니까 조용해라 하시고 막 이렇게 예수님의 치료 사역이 강력하게 나타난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인생의 해답이 되실까요? 안 될까요?
부분적인 해답일까요? 완전한 해답일까요? 예수님은 완전한 해답이세요. 우리 인생에, 우리 인생의 완전한 해답이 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처럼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내 능력과 내 지혜와 내 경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생각대로 다 응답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생각한 방법대로 예수님이 그대로 일하시지 않을 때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께는 답이 있다. 여전히 우리 주님께는 해답이 있다. 예수님이 이 상황과 이 모든 것들을 풀어가실 수 있는 분이시다 라는 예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오늘 이 주일도 또 여러분 예배 드리는 곳곳에서 예수님 앞에 내 문제와 내 상황들 솔직하게 정직하게 내어드리고 보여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이 히즈 스토리라는 책을 가지고 여러분 묵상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히즈 스토리는 넥스트 미니스트리라는 다음 세대들을 세우기 위한 사역에 매진하고 있는 이 사역 단체에서 시작하고 있는, 집필하고 있는 큐티 책입니다. 그래서 말씀 해석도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참 이해하기 쉽도록 이 말씀을 잘 풀어서 정리해 주신 아주 좋은 큐티 집입니다. 여러분이 또 기회가 있으시면, 그리고 피디에프 파일로 다 무료로 나눠주고 계세요. 이거를 책으로도 구매할 수 있지만 피디에프 파일도 다 나눠주세요. 그래서 제가 올려드린 링크 참조하셔서 피디에프 파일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예, 참고해 주시고, 함께 이제 우리 이, 어, 히즈스토리 큐티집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 말씀 가운데 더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는 청주시 서원대학교, 청주교육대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제작소를 섬기고 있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 저는 스스로를 공장장이라고 불리기 원합니다. 우리 소금제작소의 사장님은 예수님이시고, 예, 저는 예수님 밑에서 일하는 공장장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기쁜 주일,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고 삼위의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주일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